사진 출처, 서울시 제공. 가을의 청명한 날씨 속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특별한 장터가 열린다. 10월 5일 토 부터 6일 일까지 서울 뚝섬한강공원 야외 수영장 일대에서 제3회 장애인 생산품 행복장터가 개최된다. 이 행사는 장애인 생산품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착한 소비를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소통하며 함께하는 축제의 장으로 기획되었다. 착한 소비, 행복 up, up, 희망 up, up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복장터는 서울 시내 20여 개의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에서 생산한 다양한 제품들이 선보인다. 가공식품부터 생활용품, 사무용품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장애인 생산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 올해는 특히 서울시 국제정원 박람회와 연계하여 지역 축제로서의 역할을 강화하고자 뚝섬 한강공원 야외 수영장에서 개최된다. 행사는 단순한 판매의 장을 넘어서 다양한 문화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도 함께 제공된다. 첫날부터 이틀 동안 장애인들이 직접 만든 커피와 베이커리를 맛볼 수 있고 도자기 컵이나 커피박키링 등을 제작해보는 체험도 마련된다. 더불어 지정된 6개의 부스를 방문해 스탬프를 모으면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스탬프릴레이 이벤트도 진행되어 재미를 더한다. 또한 장애인 예술가들의 공연과 전시도 함께 진행된다. 시각장애인 예술단인 드르미예술단, 발달장애인 작가들의 미술 전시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소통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된다. 서울시는 장애인의 자립을 돕기 위해 139개의 장애인 직업 재활시설을 운영 중이다. 특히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를 통해 장애인 생산품 구매를 적극 장려하고 있으며 전국의 700여 개 장애인 직업 재활시설에서 생산된 제품의 홍보와 판매도 지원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장애인의 경제적 자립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다. 서울시 관계자는 장애인 직업 재활시설은 장애인들에게 중요한 재활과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는 공간이라며 이번 행복장터에서 착한 소비를 실천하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리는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길 바란다고 전했다. 이번 장애인 생산품 행복장터는 장애인 생산품을 구매하는 착한 소비를 통해 장애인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높이는 의미 있는 행사다. 더불어 장애인들의 문화적 재능을 경험하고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서로 소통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러한 행사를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포용적인 사회 분위기가 더욱 확산되기를 기대한다. 장애인 생산품 행복장터는 단순한 판매를 넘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소통하고 이해하는 뜻깊은 자리가 될 것이다. 착한 소비를 실천하며 장애인의 자립과 경제적 안정에 기여하는 이번 행사는 모두에게 따뜻한 가을날의 기억을 선사할 것이다.